오늘 본문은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오늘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말씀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가끔씩 염려가 되거나 잠깐 염려가 되거나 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 무엇인가를 염려하는 것을 하지 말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동작의 계속됨을 하지 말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물론 가끔씩 잠깐 염려하는 것도 말씀으로 이겨내야 합니다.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것은 계속 무엇인가를 걱정하고 염려할 때 이때 이런 염려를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럼 그렇게 염려가 될 때 어떻게 하라는 것입니까? 성경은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기도는 무엇을 하나님께 구하는 것을 말하는 단어가 아닙니다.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자기를 맞추는 작업을 말하는 단어입니다. 즉 염려할 때 말씀에 염려하지 말라고 하셨으니 자기를 염려하지 않도록 생각과 마음을 하나님의 말씀에 맞추는 것, 다잡는 것을 말합니다. 제일 좋은 방법은 염려가 될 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하면서 이 말씀을 반복해서 암송하면서 이 구절에 즉 하나님의 말씀에 자기를 맞추는 것입니다. 이렇게 반복적인 작업을 하는 것이 이 구절에 나오는 기도라는 단어의 의미입니다. 그 다음은 간구로입니다. 여기서 간구로라는 단어는 사로잡히다, 가지다입니다. 기도를 하면서 즉 반복해서 말씀에 자기를 맞추면서 그 말씀에 사로잡혀서 그, 그 말씀을 자기화, 즉 가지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내 것으로 하는 것을 하는 것으로 염려를 이겨내라는 말씀입니다. 즉 염려가 계속 오면 반복해서 말씀을 암송하며 말씀을 내 것이 되게 하면서 그 염려를 이겨내라는 뜻입니다. 그렇게 하면서 염려되는 부분을 하나님께 알려드려서 하나님이 그 부분을 해결해 주시기를 바라며 하나님이 해결해 주실 것을 믿고 감사하는 것입니다. 이 부분이 지금 우리가 말하는 기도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아뢰고 간구하는 것 말입니다. 그러나 성경에 나오는 기도라는 단어는 간구하고 아뢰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하나님의 말씀에 맞추는 것으로 그 의미가 쓰여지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쓰는 기도라는 말의 뜻은 성경에서는 구하다, 아뢰다라는 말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입니다. 모든 지각에 뛰어난이라는 말씀은 인간이 흔히 하는 생각을 넘어서는 그것을 초월하니라는 뜻입니다. 성경의 다른 부분에서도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가 염려하는 것과는 다른, 우리의 생각과는 다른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즉 말씀 안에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신다는 것입니다. 말씀에 나를 맞추면, 그리고 그 말씀에 사로잡히면 하나님의 평강이 말씀 안에서, 즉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신다는 것입니다. 생활을 하다 보면 염려가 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어떤 때는 악한 영이 염려를 생각과 마음에 계속 불어넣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상당히 속을 끓이게 되고 고통스럽습니다. 이때 내가 염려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차리고 말씀에 자기를 맞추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을 반복해서 암송하고 이 말씀에 사로잡힐 때까지, 이 말씀이 내 것이 될 때까지 암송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이 내 것이 되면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구하고, 그리하면 마음의 평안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염려를 이겨내라는, 염려를 주는 악한 영의 공격을 물리치라는 사도 바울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반복해서 암송하는 것이 수고스럽고 힘들더라도 힘듦을 이기고 항상 말씀을 암송하셔서 말씀을 무기삼아 늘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음.